낡은 소파, 초콜릿 레자로 변신, 새 생명을 불어넣어 놀라운 변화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레드 색상의 멋진 레자 스티커로 개성 넘치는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일삼팔 엑스 오십 씨엠 넉넉한 크기로 가구 리폼은 물론 다양한 DIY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저렴한 가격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산뜻한 연블루 레자 원단으로 기분 좋은 변화를, 생활 방수 기능까지 더해 실용성을 높였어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전문가용 레자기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실버 색상이 세련됨을 더하고 넉넉한 구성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유니독 가죽 스티커로 개성을 더하세요. 블랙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가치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초콜릿처럼 달콤한 색상의 레자 시트지로 손쉽게 소파를 리폼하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